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그 인사동을 다녀왔습니다. 인사동 인사아트센터에는 가나문화재단 신소장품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온 신소장품 삼십 점을 이렇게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이 권진규, 이수경 그 대형 작품, 이 전시 내용은 김달진의 미술사 이야기 유튜브 방송에 올라가니 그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 뉴스, 내일 국립현대미술관 관장 후보 세 명 중 한 명이 역량평가를 다시 받습니다. 이미 전해드렸던 내용인데요. 윤범모, 이영욱, 이영철. 그 윤범모 관장은 그 역량평가가 면제가 됐죠. 그 이 선생 둘 중에 한 사람은 내일 그 역량평가를 받는데요. 여러분들 국립현대미술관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계세요? 이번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은 경력 개방형 직위로 직급은 임기제 고위 공무원 나 등급에서 작년에 가 등급으로 격상이 되었죠. 임기는 삼 년이다. 국립현대미술관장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개관한 한국을 대표하는 미술기관장으로 서울관, 과천관, 덕수궁관, 청주관을 운영하는, 운영을 총괄하는 최고의 자리이기 때문이다. 국립현대미술관 조직, 제가 이천이십이 년 미술관 연보를 좀 들춰겨 봤는데요. 기획운영단이 오 개과 팀으로 구성이 돼서 행정지원과, 기획총괄과, 작품보존 미술은행관리과, 홍보고객과, 미술품 수장센터 관리팀, 학예연구실이 일곱 개 과와 팀으로 이루어져서 미술정책연구관, 연구과, 현대미술 일과, 현대미술 이과, 소장품 자료관리과, 미술관 교육과, 미술품 수장센터 운영과, 근대미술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직상의 직제 인원은 정원상 백오십팔 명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예산 세출은 육백이십칠억 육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네, 이 차 역량평가가 진행이 되고 인사혁신처에서 주관하여 나중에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발표를 하겠죠. 네, 이번 사안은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연구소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은 박서보 선생님 단색화로 요새 미술시장에서 아주 핫하시죠. 뉴시스 광주 비엔날레 박서보 예술상 제정, 내년부터 시행 상금 십만 달러. 광주 비엔날레 재단은 한국 단색화 운동을 이끌어온 박서보 화백의 이름을 딴 박서보 예술상을 제정해 이천이십삼 년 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부터 시상하고 일 인 또는 팀에 십만 달러를 수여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박서보 화백의 후진, 후진 양성을 위해 기탁한 재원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에 설립된 박서보 기지재단, 연희동에 있죠. 이번 협약에 따라 예술상 시상금으로 백만 달러를 후원한다. 네, 십만 달러 같으면 우리 돈으로 일억 천에서 이천에 해당되는 그런 돈이죠. 네. 연합뉴스, 광주비엔날레 박서보 예술상 제정, 박화백 설립 재단이 백만 달러 후원 상금 십만 달러. 네. 한겨레신문, 금년에 열리는 베네치아 비엔날레 본시, 본전시 초대작가의 정금형 이미래 씨, 알레마니 전시 총감독 이백십삼 명 발표. 정금형 춤꾼 출신으로 몸의 언어 탐구, 이미래 폭력과 욕망 등 형상화 몰두, 박서보 작가는 거장 이사무와 협업전을 연다.
네, 연합뉴스. 네, 작년에 크게 논란이 일었던 경찰 왕릉 아파트 건설사 대표조사, 구청 직원도 입건, 문화재청 허가 없이 아파트 건설 강행, 대표들은 혐의 부인. 네, 이데일리 아트머니 고미술품 투자에 대해서 다뤘는데요. 묵은 골동품이 알고 보니 국보급 고미술품 공부한 만큼 보인다. 현재 고미술품 최고가 삼십억 원대에 그쳐 유명 작가 몇몇 제외하고 여전히 저평가. 국내 미술품 컬렉터 일 위 이건희, 고미술품 수집 시 공부량 상상을 초월. 네, 국민일보 시리즈 기사인데요. 명작인 이건희 컬렉션 스물여덟 번째 소녀 연작 인물화가 권옥연에 대해서 전면 페이지를 썼습니다. 도쿄, 파리 유학파였지만 토종화가 박수근을 높이 평가했다. 함흥서 유서 깊은 부잣집 오대 독자, 음악꿈 조부 반대로 미술 택해, 청회색조 몽환적인 여인을 그렸다. 네. 또 오늘 크게 이슈 문제가 된 중국인데요. 한국일보 사설, 중국 한복 공정 논란, 분노뿐 아닌 진실 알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조선일보 만물상, 한복 공정, 중국은 이웃 문화를 원래 중국 것이라며 삼켜온 역사가 있다. 조선족을 빌미로 한국 문화도 중국의 일부로 만들고 싶을 것이다. 중국은 이웃과 평등에 기초한 교류를 해본 적이 없다. 조공, 조공 외교뿐이었다. 침묵하고 있으면 상상 못할 공정도 벌어질 것이다. 네. 한국경제신문 데스크 칼럼, 일상이 된 역사, 문화, 전쟁. 일본의 몰염치한 역사 지우기, 제이의 군함도는 안 된다.
옆에 취재 수첩은 노골적 중국 문화 침탈에 두 눈 꼭 감은 정부, 중국 한복을 소수민족 문화로 치부, 정부 면접 무역에도 항의조차 안해. 네, 매일경제, 한복의 장구, 윷놀이, 김치까지 도 넘은 중국 개막식 문화공정. 서울신문 데스크 칼럼, 사도광산 그 너머 온전한 역사 후대에 전하려는 노력, 사도광산 문제만 그쳐서는 안 돼. 서대문 형무소 세계유산 추진 어떨지. 네, 밑에는 시리즈 기사인데요. 강희정의 아시아의 미, 돌아온 고려미술의 정수, 나전 칠기 합. 네, 왼쪽에는 이현주의 보물관 보따리. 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홍보 전문 담당관으로 일하고 있죠. 우리가 가진 첫 번째 기억들. 네, 전시 소식인데요. 서울신문 모니터 백육십 개 넘어 콜라주 빛의 거북 동해를 홀리다. 오감자극 미디어아트 전시, 울산 시립미술관 전용관 첫 설치, 대왕암 공원서 백남준의 거북이 소개, 광주시립미술관은 제트케이엠 구십오 점 구성 천구백팔십팔 년 작품 스크린 자전거도 주목이 된다. 네, 매일경제신문 기업이 예술 꽃피운다 여덟 번째 시리즈 씨제이문화재단 정정주 작가 일사일 메세나, 코로나로 고립된 화가 기업이 탈출구 열어준다. 네, 정정주 작가 성신여대 교수이죠. 밑에는 국제갤러리 부산에서 열리는 문성식, 문성식 개인전 라이프 삼 거칠지만 소박하게 우리네 일상을 그려내.
네, 동아일보 가나아트센터에서 열리는 김선우 개인전 날지 못해 멸종된 모리셔스 도도새 그리며 꿈과 자유를 본다. 이천십구 년에 오백오십만 원에 팔린 첫 출품작, 작년 경매에서 일억 천오백만 원에 낙찰. 경매시장이 키운 작가 꼬리표에 악담이기려 작업에 더 집중한다. 밑에는 국내 최초 세계지리 교과서 삼 인 필지 복간본이 출간됐다. 네, 연합뉴스 사진 위주 전문 유가헌 화랑에서 열리는 김영만 사진전. 대통령이 된 사람들 사십 년간 촬영한 대통령 열 명 사진에 담은 권력 무상. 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의미 있는 사진전입니다. 권력 무상. 네, 서울경제신문. 국내 첫 서울 레이터 사진전 회현동 복합문화공간 피크닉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희뿌연 유리창 너머 일상 렌즈에 담다. 한국경제신문 한경갤러리 도자회화 특별전 오만철 교수와 제자 아홉 명 작품 내달 삼 일까지 스물여덟 점 선보여. 천삼백 도 고열 견뎌낸 도판 위의 회화를 만나다. 네, 한국일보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열리는 인의 말씀 들어보소. 조선시대 여성 위로와 연대의 외침을 들어보소. 내방가사 구십여 편 기획전시 인의 말씀 들어보소 내방가사. 네, 이데일리 가나아트 한남동 나인윤에서 열리는 셀 프리드만의 전시회. 네, 문화일보 시리즈 국외소재 문화재단의 세계 속 우리 문화재, 미국 브루클린 박물관 소장 청자 양각 연판문 주자.
네, 몇몇 신문에 나온 피카소의 게르니카 이야기, 반전 상징 피카소 게르니카 일 년 만에 다시 유엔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록펠러 가서 장기 대여, 작년 작품 회수 뒤늦게 보존 작업. 동아일보. 네, 동아일보. 예술품을 보는 새로운 눈 갖기. 김영민의 본다는 것은 결과뿐 아니라 과정도 함께 한다는 것. 네, 연합뉴스. 서울옥션 블루가 크래프톤과 엔에프티 사업 본격화. 크래프톤 서울옥션 블루 엑스바이블루 주식 총 팔십억 원어치를 취득했다. 네, 도착한 자료입니다. 퍼블릭아트 이월호. 이번 특집은 공예와 미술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명의 그늘 버려진 손 치유의 소임 최공호. 투는 동시대 미술의 혼종성과 공예적 물질성 박남희. 세 번째 공예 오디세이 한국 공예의 향방 최범. 네, 전문가들이 이렇게 세 편을 나누어서 또 글을 썼습니다. 공예와 미술. 네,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나온 어쩌다 개방수장고. 네, 책을 넘겨서 뒤로 보면 그럼에도 조각. 이 조각 작품들을 한 점 한 점 세세하게 설명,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보여주는 작품은 신문섭 선생님의 작품. 네, 두 권의 책이 되는 셈이네요. 그럼에도 조각. 어쩌다 개방수장고. 네, 마이아트 옥션 이월 십칠일 도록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 화제 작품은 표지에 다룬 책의 관어도, 일억 오천. 네. 작품집 길에서 조우하다 별 이주원 동국대학교 교수이고요. 네거티브 필름 위의 드로잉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 만들어진 작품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저희가 내걸은 것처럼 한국 근현대 미술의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하고 연구하고 전시하고 학술적인 이런 퍼블리싱, 이런 출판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미술의 역사를 다소곳이 보존하고 확장시키고 후손에 남겨주는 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